여러분, 눈 건강에 대해 얼마나 신경 쓰시나요? 매일 아침 혹은 하루 중에 여러 번 인공눈물을 사용하고 있지 않나요? 그 인공눈물 속에 미세플라스틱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 미세플라스틱이 눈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미세플라스틱이 우리 눈에 들어가는 방식이 매우 의도치 않게 일어난다는 거 아셨나요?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일회용 인공눈물에서 미세플라스틱이 검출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 발표되었습니다. 그럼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인공눈물 속에서 이런 미세플라스틱이 어떻게 들어가는지, 어떻게 피해갈 수 있는지 알고 싶지 않으세요? 이 연구는 고대 안암병원 안과의 김동현 교수와 한국분석과학연구소의 정재학 소장 등 공동연구팀이 진행한 연구로 인공눈물에 포함된 미세플라스틱의 양을 측정하고 그 영향을 분석한 결과입니다. 연구팀에 의하면 첫 방울을 사용하면 그 안에 들어있는 미세플라스틱이 바로 눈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을까요? 연구팀은 간단한 방법을 제시했습니다. 바로 인공눈물을 거꾸로 들고 뚜껑을 열고 첫 두 방울을 버린 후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왜냐고요? 우리가 인공눈물을 똑바로 들고 뚜껑을 열면 플라스틱 입자들이 용액 속으로 떨어져 들어가게 됩니다. 이건 중력 때문인데 거꾸로 들면 플라스틱 입자들이 눈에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죠. 실험 결과를 보면 첫 방울에서 삼십 밀리리터당 영 점 오 개에서 영 점 칠오 개 정도의 미세플라스틱이 들어있다고 밝혀졌습니다. 그게 한 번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매일 사용하고 하루에 여러 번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일 년 동안 칠백삼십 개의 미세플라스틱에 노출된다고 해요. 그런데 첫 두 방울을 버리면 그 숫자가 이백사 개로 줄어든다는 것. 여러분, 이 미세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. 미세플라스틱은 오 밀리리터 이하의 아주 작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나노 크기로 쪼개지면 우리 세포에 흡수될 수 있습니다. 만약 이런 입자들이 눈에 들어가면 세포를 파괴하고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. 연구팀은 미세플라스틱이 눈의 군날개와 같은 질환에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또한 백내장 수술 후에도 미세플라스틱이 잔여물로 남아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. 그만큼 미세플라스틱은 눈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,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. 그런데 만약 지금까지 눈에 들어간 미세플라스틱이 걱정되신다면 눈을 제대로 세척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눈 세척기를 사용해보세요. 이 제품은 눈 속 깊은 곳까지 깨끗하게 세척해주어 눈의 피로를 풀고 자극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일상적으로 눈 건강을 관리할 수 있죠. 관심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여러분, 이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확실하게 알았죠? 우리 눈은 정말 소중합니다. 작은 미세플라스틱이 일상 속에서 우리의 눈을 공격할 수 있다는 사실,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 할 눈 건강을 놓치지 않도록 신경 쓰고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. 오늘부터 인공 눈물을 사용할 때 첫 두 방울을 버리고 거꾸로 들고 사용해보세요. 정말 간단한 방법이지만 그 효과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.